예. 백면 한번 봐주고요. 예예. 팍 하고 갖다 버리고 앉는다. 예예. 아우, 예. 예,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분들 반갑습니다. BJ 아우디입니다. 유로트럭 전문 BJ 아우디입니다. 우리 i8 모드가 우리 뭐 많은 성원과 그런 박수를 받으면서 우리 어느덧 20만 조회수를 기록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따끔한 지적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오늘 할 모드는 BMW i8이긴 맞아요. i8인데 이제 내비게이션 자체가 지난번에는 우리 파인드라이브가 아이나비를 했잖아요. 아이나비를 했는데 이번에는 파인드라이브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국 맵을 할 거고요. 거기다가 캠핑카 모드, 뒤에다 캠핑카 모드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아직 안 해봤는데 캠핑카 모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우리 유튜브 분들은 왼쪽 하단에 우리 그 추천하는 거랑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모드를 하실 분들은 네이버에서 BJ 아우디 카페로 오시면은 우리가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시청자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예. 우리 구독 많이 좀 해주십시오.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뭐 다들 아시겠지만 BMW i8 모드 같은 경우는 200호 매장에 가셔야 돼요. 모드를 넣고 200호 매장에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색깔을 뭐 이렇게 자유자재로 자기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clears throat> BMW i8은 하얀색을 가장 많이 하죠. 가장 많이 하얀색을 하는데 오늘은 무슨 색깔 할까요? 우리 아프리카 TV 시청자분들이 한번 얘기해 보시겠어요? 우리 오늘은 무슨 색깔로 아우디형 했으면 좋겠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예. 무슨 색이요? 노란색이요? 핫핑크요? 흰색은 했잖아요. 흰색은 했으니까 옐로우, 핑크, 노랑. 예예. 뭐 핑크 너무 많이 나오는데 핑크하면 또 게이 소리 듣거든요. 괜찮나요 이거? 예. 이거요? 예, 알겠습니다. 또 게이 소리 들을 것 같은데 우리 핑크 색깔로 이쁜 핑크로 하겠습니다. 이 정도 핑크. 요거 핑크 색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매할게요. 벌써 골랐어요. 핑크색이요. 이미 게이가 된 거예요. 예. 예. 자, 한번 때깔 한번 봅시다. 때깔이 어떤지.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아틀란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10건 이상 이 발생하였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네요. 예, 요거 나오고 또 시동 끌 때 한번 해볼게요. 시동 끌 때. 네네. 파인드라이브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그대로 갖다 놨네요. 파인드라이브. 예, 이건 뭐 정품이죠. 파인드라이브 뭐 짝퉁 아니고요. 나름대로 정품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파인드라이브 관계자분 아우디랑 스폰서 맺을 수 있어요. 제가 자동차 게임 BJ이기 때문에 저희 방송에 트럭 운전하시는 분들이나 실제로 자동차 끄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우리 파인드라이브 우리 오너분은 아우디와 함께 스폰서십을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연락 한번 주세요. 예. 시작하겠습니다.
아틀란 지도가
자, 그러면은 우선 모드가 되는지 봐야죠. 모드가 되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안 될 수도 있어요. 캠핑카 모드가 되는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캠핑카를 찾아라. 야, 야, 야. 나왔네요. 여기 어딘가요? 도르트문트로 가겠습니다. 도르트문트로 가니까 캠핑카가 있네요. 우리 캠핑카 만들어 갈게요.
빠르고 편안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예예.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10건 이상 이 발생하였습니다.
갑시다. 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지난번에는 내비게이션이 저렇게 안 나왔죠. 이쪽 내비게이션 한번 보세요. 내비게이션 클래스 나오죠. 예, 지난번에는 내비게이션이 안 나왔었는데 요걸 한번 끄고 요걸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내비게이션이 더 잘 보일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제가 내비게이션 한번 살짝 내려서 더 잘 보이게끔 이렇게 유도를 해보겠습니다. 예, 출발합니다. 내비게이션 길 되게 잘 보이네요. 예예. 예예. 아이, 속도 좋고요. 예예. 출발하겠습니다. 어서오세요. 바로 보이네요. KGB 택배. 박수 한번 주세요. 예예. 한국맵을 하시면 이렇게 실사파처럼 게임을 할 수가 있다. 누가 더 뒤에서 툭 건드냐? 누가 뒤에서 툭 건드리냐? 핑크색이다, 아우디형. 예예. 자, 출발하겠습니다. 아우디형 핑크색이에요. 건들지 마세요. 어? 크락션이 안 되네요. 수고해요. 크락션 고장났네요. 예. 후드가 되냐고요? 후드? 후드 한번 되는지 볼까요? 후드 안 되는데? 바닥에 후드는 안 나오네요. 아쉽게도. 예. 바닥에 후드는 안 되는데요. 이 제품은. 추월을 할 수가 없잖아요. 앞에 이렇게 차가 많은데 어떻게 추월합니까? 밸런스 좋다. 밸런스 좋아. 심쿵이님 어서오세요. 어야. 아, 아쉽다. 아쉬워. 아쉽네요. 예예. 또 이런 거 보고 또, 아우디 운전 XS 못하네 라고 욕하지 마세요. 왠 줄 아세요? 이거 밸런스가 좋지가 않아요. 출발합니다.
그렇지. 계기판이 좀 아쉽긴 한데, 아니, 트럭 운전하는 게임에서 뭘 더 바랍니까? 뭐, 이 정도면은 거의 금상첨화다. 예. X6. X6도 좋죠. X6는 이렇게 안개등 나옵니다. 예. 백미러 한번 봐주고요. 예예. 팍 하고 갖다 부리 박는다. 예예. No damage 모드를 쓰고 있기 때문에 아우디형 걱정 없어요. 출발해봅니다. 예. 캠핑카를 찾으러 갑시다. 먹방업자님 어서오세요. 먹방업자님 반갑습니다. 속도 쭉쭉 나가네요. 수고요. 밸런스가 좋아졌어요. 지난번에는 막 아우디오 막 운전 막 이런 이따구로 했잖아요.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차량 밸런스가 너무 안 좋아서 그런 거예요. 막 운전 막 이렇게 했잖아요. 예, 밸런스 굉장히 좋아졌네요. 이번에 업데이트 돼서. 예예. 부드럽네요. 스무스하다. 스무스하다. 예, 초코파이 지나가고. 자, 우측으로 빠집니다. 전방에 우회전입니다. 최고속도 측정 안 할 거예요. 또 최고속도 측정하면은 핸들이 왔다갔다 거리거든요. 그러면 또 아우디오 운전 못하네 이 소리를 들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최고속도는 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적정 운전할게요. 네. 출발합니다. <clears throat> 아, 이거 되게 빡세다. 엔젤라이프님 어서오세요. 엔젤라이프님 반갑습니다. 아, 커브에서 200 속도. 어? 급브레이크, 급브레이크, 급브레이크! 아하, 야야야. 바로 치고 넘어가네요. 실제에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저는 그냥 게임이니까 우리 친구들 재밌으라고 한 번씩 이렇게 끼부리는 거예요. 절대로 실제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치고 올라가는 부분이거든요. 경찰서 가요. 예. 천사님 어서오세요. 천사님 반갑습니다. 제쳐볼까요? 제쳐볼까요? 터보! 안 되네요. 수고요. 바로 끼어들고요. 이렇게 운전 잘하는데, 예? 이거 얼마나 잘합니까? 바로 갔다가 바로 끼어드는 거. 예. 신고하신다고요? 예예. 예예. 그 대신 유튜브 구독이라도 눌러주세요. 예예. 자, 다시 한번 제쳐봅니다. 터보! 안 되네요. 다시 한번 이쪽으로. 터보 버튼이 있어요. 터보를 누르시게 되면 엔진이 굉장히 과열이 됩니다. 현재 마력은 600마력인데요. 1000마력까지 올라갑니다. 터보를 이용하십시오. 포지션님 어서오세요. 무무잘자. 무무잘자라. 가크다 가크. 이마트 지나가고요. 아우, 차량이 너무 많네. 오늘 차가 많이 막히네. 아니, 차가 이렇게 막히는데 무슨 프락셀을 합니까? 차가 이렇게 막히는데. 무무잘자라.
아, 차가 이렇게 막히는데 어떻게 풀악셀이에요. 신수연님 어서오세요. 울베이스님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갓길로 가볼게요. 빵야. 빵야. <laughs> 오케이. 이게 또 슈퍼카 모드이기 때문에 no damage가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예예. 안 돼요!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땡땡땡땡땡땡땡땡. 전방에 음주 운전 단속 구간입니다. 땡땡땡땡땡땡땡. 예. 저는 보험을 들고 있죠. 현대해상과 현대해상 동부 프라임이 두 개를 하고 있어요. 동부 프라임과 현대해상 두 개를 보험을 하고 있습니다. 차가 좋아서요. 보험을 두 개나 들어야 돼요. 하나 들면 유지가 안 되거든요. 예예. 조심하세요. 급커브 구간이에요. 지렁이 구간이에요. 조심하세요. 오케이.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우리 어그림님 어서오세요. 어그림님도 반갑습니다. 차 너무 많이 막힌다. 역시 한국은 이런 외제차 BMW 같은 거 타기 힘들 것 같아. 아유, 너무 많이 차가 막혀서 머리 아플 지경이야. 어서오세요. 쓰리님 반갑습니다. 나름대로 저한테는 슈퍼카예요. 슈비니님. 슈비니님. 저한테는 슈퍼카예요. 자꾸 뭐 저한테 강요하지 마세요. 왜 안 가냐? 저 정도면 슈퍼카지, 이 정도면. 왜 안 가요? 뭐 걸렸어요? 예. 아니, 이 정도면 슈퍼카지, 슈퍼카. 이 정도면 슈퍼카지. 아니, 하이브리드는 맞는데. 이 정도면 슈퍼카로 할 수 있지. 뭐, 어때. 피비준이 어서와라. 가자. 아, 이 하이마트 아저씨 진짜. 아저씨! 아, 어쩌자는 거야, 아저씨. 아이, 아저씨. 아이, 아저씨, 길 막으면 어떡해, 아저씨. 나 지금 물건 가지러 가야 되는데. 에이. 에이. 크락션이 고장났어. 이거는 크락션이 없어. 이거 어떻게 크락션을 이거 나중에 복구를 해주셔야 될 건데, 크락션이 안 눌려, 이거. 예예. 운전 저같이 한다고요? 우리 하태하태님 님이 이렇게 입이 거칠으십니까? 예예. 예, 조만간 블랙 가겠네요. 예예. 우리 블리와 맛제님 어서오세요. 우리 부바부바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신 분들 추천하면 12시간 넘었네요. 우리 추천 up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하이마트가 운전을 저같이 한다고요? 맞네요. 그건 맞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저 또 저한테 운전 저같이 한다고 그런 줄 알고요. 워낙 유튜브에서 몇몇 분들이 이렇게 너무 심한 욕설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분들 때문에 조금 예민했습니다. 이해해주세요. 예예.
예, 드리프트는 안 돼요. 본인이 하세요. 자꾸 안 되는 거 가지고 드리프트라 그래. 해볼게요. 드리프트 여기서 해볼게요. 자, 드리프트 들어갑니다. 드리프트 갑니다. 드리프트 가요. 되네요. 예. 입으로 되네요. 입으로. 예, 드리프트는 입으로 된다. 입으로 된다. 예. 예. 야, 이거 드리프트 힘든데. 앞에 또 대한통운이 딱 사니 붙어있네요. 예. 야, 드리프트 안 된다. 이거. 만약에 드리프트 될 때 밖에서 소리 나면 어떨까요? 만약에 드리프트 딱 될 때 밖에서 끽 하는 거, understeer 소리 나는 거, 어? 또 기가 막힐 텐데. 바퀴 휘 소리 나는 거 있잖아. 아, oversteer, oversteer. 아, 아직은 한국 맵이 아니에요. 제가 짐을 가지러 가잖아요. 그죠? 안개비다님. 현재 외국에서 주문했는데 그 캠핑용 캠핑카 뒤에 실는 거 있잖아요. 그게 이제 수입산 영국, 아, 영국이 아니라 독일 도르트문트에서 판매하는 거래요. 그래서 제가 현재 독일에 가서 픽업을 해서 배를 타고 다시 한국으로 가겠습니다. 예. 그쵸. 쏴라이님, 쏴라이몽님 어서오세요. 씨, 깜짝이야. 빨리! 갈 수 있나요? 가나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건강하고 활기차게.
와, 성공이네요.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이런 게 쉬운 거 아니거든요. 순간적으로 스피드를 up 시켜줘야 되는 부분이었어요. 절대로 용감하지 않으면은 이게 못합니다. 예. 아우디 해피님 어서오세요. 예, 예. 박수 감사합니다. 우리 유튜브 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디 아직 10,000명이 안 되는데요. 10만 명, 또 100만 명까지 우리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재밌는 모드, 신기한 모드 나올 때마다 노력할 테니까요. 많이 좀 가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유소월 매니아님 어서오시고요. 르브롱님 어서오세요. 손가락 떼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훈이님 어서오세요. 맵 제작자분에게 뉘른베르크 서킷 맵 좀 추가해달라고 해주세요. 트럭이 서킷 달리면은 장난이 아닐 것 같네요. 예예. 죄송한데 맵 제작자분이 제가 뭐 월급을 드리거나 제가 하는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제작하는 거라서 나중에 우선은 말은 해볼게요. 네, 나중에 아까 말씀하신 그 서킷을 제작할 수 있는지 한번 물어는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생방송이에요? 어서오세요.
형, 이 정도면 1년 안에는 10만 명 가능할 것 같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열심히 좀 하겠습니다. 우리 채찍질도 해주시고, 다만 쌍욕은 하지 말아주세요. 예, 뭐 채찍질은 감사하겠습니다. 예. 형, 머리 잘랐네요. 시원해 보여요. 예, 예. 좀 한번 좀 깔끔하게 잘라봤어요. 유튜브가 좀 있으면 1만이 되고, 조회수가 20만 기념으로 해서 아우디 한번 시원하게 한번 이렇게 머리도 올려봤습니다. 예, 예. 뚜뚜님 어서오세요. 오늘 뭐 채팅창 활성화가 돼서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원래 이 시간 되면 다들 자거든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 아직 안 졸리나 보네요. 많이 채팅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모습이요? 아, 예, 예. 앞모습 뭐 이거죠. 예, 예. BMW i8의 앞모습입니다. 예. 저 핑크색이에요. 예, 예. 디테일 좋죠? 예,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이 게임이 저희는 유로트럭 게임인데, 유로트럭 게임에서 이 정도 디테일이면 그래도 박수는 쳐줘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저희 한국 차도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뭐 들리는 소문이죠. 소문에 의하면 현대 투싼, 그 다음에 제네시스 요 정도는 제작을 한다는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거를 뭐 유료화로 할지 무료로 배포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것도 만약에 하게 되면 제가 구입을 할 수 있으면 구입을 해서 또 모두 소개 또 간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람보르기니는 아직 안 나왔어요. 나왔으면은 제가 이거 갖다 버리고 바로 했겠죠? 예예. 아우디 R8도 아직 없습니다. 아우디 R8도 아직 없어요. 나왔으면 이거 갖다 버리죠. 예. 페라리요? 페라리 모드 아직 없어요. 아우디형 셀리. 무슨 말이에요? 아우디형 셀리. 예. 건창 건물주님 어서오세요. 페라리 모드는 없어요. 예. 제이든이 잘자. 갑자기 차가 쓰네. 갑자기 차가 쓰네. 시동 한번 쓱 껐다가 앞에 BMW 있는데 한번 쓱 한번 와꾸 한번 잡고 쓱 와꾸 잡고 어이야 어이야 와꾸 잡고 시동 겁니다. 응?
아틀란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10건 이상 이 발생하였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오케이. 몽이 잘 자라. 어이야, 몽이도 잘 자라. 오늘도 내일 또 학교 가는 친구들 일찍 가겠죠. 잘 자요.
생선가게 효자님 반갑습니다. 와이퍼 간지난다고요? 그래요? 형님 갖다 떼가지고 차 안에 쓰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 저 모드 떼드릴 테니까 <laughs> 갖다 쓰세요. 비오게 한번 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근데 비오게 하면은 저게 모드가 없을 것 같은데. 저거 몇 킬로 남았냐? 50킬로죠? 이따가 저 캠핑카를 달아보고, 캠핑 뒤에 있죠? 저 달아보고 한번 제가 비 오게 한번 해볼게요. 예. 눈 오게도 할 수 있죠, 모드 쓰면은. 근데 눈 오게 하면은 별로 재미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이 차 폭스바겐 같은데? 폭스바겐 아닌가요? 그죠? 치고 하는데. 이거 폭스바겐 아닌가요? 약간 딱 보기에 폭스바겐처럼, 야, 신경운전 좋네요. 신경운전 좋아요? 툭 건드리는데? 막. 건드리는데, 이거? 어? 폭스바겐인데, 이거? 어? 어? 막지 말란 말이야. 막지 말란 말이야. 막지 말란 말이야. 오케이. 야, 이거. 야, 폭스바겐 쪽에서 굉장히 BMW를 견제를 많이 하네. 폭스바겐 쪽에서 BMW를, 견제 많이 하네요. 예. 그쵸. 볼프스 코리아. 예. 아, 많이 하네. 깜짝 놀랐네요. 저는 이제 아우디를 좋아하다 보니까 아우디만 봤는데, BMW 파스가 뭐, 예. 장난이 아니네요. <clears throat> 아, 예, 감사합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아, 좀 인트로 음악이 나오네요. 자, 다 왔어요, 이제. 오, 잠깐, 잠깐, 오, 씨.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아, 그치. 문양은 더블 더블 모양인데, 지금 저 뒷차가 보면, 자, 뒷모습 봤을 때 그 폭스바겐에서 유명한 저 브랜드 있죠? 그 브랜드, 차 브랜드 이름 뭐지? 그러니까 W 모양인데, 그거랑 되게 뒷모습 비슷했어. 뒷모습이 굉장히 비슷했어. 그래서 내가 폭스바겐 같다고 얘기한 거예요. 예, 예, 맞아요. 골프 시리즈인가요, 그게? 맞아요. 그거 말하는 거예요. 예. 폭스바겐 CC? 그래서 저는 폭스바겐 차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잘 모릅니다. 이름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건강하고 활기차게.